이거 육십 년도 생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송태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하우스무씨 그리고 홈무씨, 마지막으로 반복의 의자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우스무씨라는 공간에서는 전시와 팝업을 기획해서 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홈무씨라는 공간에서는 집을 실험하고 기록하는 그 일환에서 제가 실제로 거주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새로운 브랜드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반복의 의자는 독일 팩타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빈티지 제품으로 가져와서 케어하고 그리고 판매까지 하는 부캐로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추후에는 이제 이곳을 좀 오픈하우스처럼 해서 다양한 사람과 사물의 관계라든지 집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 그런 것들을 잘 기록해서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어요. 아침에 이제 가볍게 뭐 사과랑 계란 후라이 정도 먹고 친구들 만나서 밖에서 이제 점심과 저녁을 먹는 경우도 요즘에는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좀 가성비를 <laughs> 생각했다면 요즘은 건강 때문인지 그래도 좀 균형 있는 식사를 챙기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하우스무씨라는 공간을 운영하면서 팝업이나 이제 전시가 있을 때 빨리 먹을 수 있으면서 그래도 밸런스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그래서 저는 이 치킨클럽 샌드위치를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맛있으면서도 좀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메뉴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에그드랍은 기본을 잘 지킨 느낌이랄까요? 신선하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런 점들이 저한테는 좀 와닿았던 것 같아요. 브랜드 명부터 사실 계란에 진심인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계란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사실 싫어할 수가 없는 샌드위치뿐만 아니라 콥샐러드를 보면은 나름 계란을 많이 먹어봤는데 계란의 어떤 익힘이라든지 맛이라든지 확실히 계란에 정말 진심인 브랜드구나. 계란이 정말 맛있어요.
음식에 관해서 그렇게 잘 아는 편은 아니에요. 최근에는 이제 다양한 지인들을 만나면서 저도 자연스럽게 경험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음식이 참 재밌는 게 어디서 어떻게 누구랑 먹느냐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풍부한 체험을 저한테 또 주더라고요. 음식이란 게 알면 알수록 참 재밌어서 저도 좀 더 알아가 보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